요렇게 요 녀석도요. 원단이 너무 좋아서 예, 오십팔 번 올려드려. 그리고 칼라도 사실 살짝 뭐라 그러죠? 너무 막 겨울에 너무 어두운 게 많다 싶으면, 응?
사장님 몇 번이요? 몇 번이라 그러셨어요?
오십팔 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모르겠어. 잠깐만 기다려. 칠십팔 번 같아요. 숫자가 거꾸로 서 있으니까 나도 헷갈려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요렇게. 원단 자체가 이건 칠십팔 번, 팔십칠 번 미안해. <laughs> 팔십칠 번. 원단 자체가 요런 원단이에요. 그래서 얘가, 얘는 약간 하늘빛이 나고 얘는 핑크빛이 나서 상큼하죠. 그래서 하늘, 그 다음에 요 녀석은 핑크, 그리고 제가 입은 게 브라운, 베이지? 브라운? 베이지로 갈까? 네, 아무거나 가세요.
어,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사이즈가요. 얘는 가단이 엄청 넉, 넉넉해요. 육십에 칠십칠이니까. 근데 아우터처럼, 어, 아주 춥지 않은 날은 이렇게 입고 그냥 베스트 입어도 될 것 같고요. 음. 근데 네, 괜찮아요. 색감이 일단 너무 좋죠. 음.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어, 단추로 되어 있는데 지금 저는 후드 입고 후리스 원단에 이거 뭐죠? 입고 지금 이렇게 입었는데도 괜찮죠? <laughs> 자신이 없어. 괜찮죠? <laughs> 음.
요거는 지금, 어, 오늘 같은 날씨에는 그냥 정말 저거 하나만 아우터로만 입고 다녀도 괜찮은.
이렇게 그냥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은 날씨가
겨울이 항상 춥, 추운 건 아니잖아요. 더운 날도 있으니까.
맞아요. 추운 날이 삼 일이면 더운 날이 오 일, 사, 오 일 될 거라고 해요. 이 기상청 예보가. 그러니까 옷을 좀 우리가 추울 때는 확 추울 것 같으니까 그럴 때는 좀 춥게, 추울 때는 좀 확 입고 또 이제 날씨가 좀 포근할 때는 요런 거 그냥 목폴라 이런 거 하나 입어도 깔끔할 것 같아요. 그리고 금액도 착하니까 요 기회에, 아, 이거는 사실 그냥 셔 남방이라고 하기에는 아우터 같은 느낌이에요. 그지?
네.
아, 남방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아우터 같은 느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게 좋은 게 활용하실 기간이 길어요. 지금부터 해서 하고 봄에도 초봄에도 입으실 수 있고.
맞아요.
네.
계속 그냥 입을 수 있죠. 요런 게 여름 아니면은 뭐 이런 거는 가을에도 괜찮고, 음, 음.
그죠, 미래님 예쁘죠?
그냥 딱 그 뽀글이 원단, 기본 뽀글이 원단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기본 뽀글이 원단에 그냥 안감도 딱 그냥 요렇게. 예, 그래서 근데 되게 따뜻해요. 이거 하나 입었다 벗은 걸로 지금 에어컨 온도를 낮춰야 되나?
네, 그러니까 뽀글이 원단이 좋은 게 따뜻하고 가볍다는 거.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보관도 용이하고, 예, 세탁도, 세탁도 용이하고, 사실 우리 너무 비싼 옷들은 관리가 또 힘들다 보니까 그런 게 있잖아요.
맞아, 관리가 용이하죠. 네.
그래서 가격 착할 때 이렇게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조현주님?
그다음 요 베스트, 아, 나 얘 진짜 이쁜데. 이제 오늘 같은 날씨엔 솔직히 말해서 얇은 거 하나 입고 이거 이런 거 하나 입으면 되지 뭘, 그죠?
아, 진아.
있잖아요. 얘는요 가단이 육십이고요. 길이가 육십사인데요. 체크가 이렇게 이뻐요. 보이세요? 체크가 이렇게 이뻐. 어. 그래서 이 밑에는 스트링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냥 편하게 입으면 돼요. 이거는 아우 뭐, 뭐 가단이 크니까 뚱뚱한 애들이 입는 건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그 이거 파는 언니는 사사야. 그 언니는 얼마나 이쁘게 입는데, 스트링 잡아갖고 얼마나 귀엽게 입는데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팔팔이라고 해서 다 팔팔 입는 게 아니요.
저거는 저희 사장님이, 저희 사장님이 입으신 것보다 작은 사이즈가 입으신 게 훨씬 예뻐요.
훨씬 이뻐요. 네, 진, 야! <laughs> 나 진짜 저게 정말 아니 근데 진짜 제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요. 저희가 오늘도 매장에 고객들이 오셨는데 제가 좀 이따 가디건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 저 그 가디건 너무 좋아하는데 엄청 말랐지? 걔는 한 사사 반?
네. 네.
그지? 키는, 키는 한 칠십? 육십칠?
아니, 키 엄청 크시던데요?
팔? 어. 아니 그 날씬한 애들도 이뻐. 이렇게 이렇게. 체크가 제가 지금 입은, 입은 게 네이비고요. 얘가 입은 게 브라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배, 배, 어, 배색이 브라운, 내가 입은 게 네이비. 그죠? 지금 제가 브라운에 입어서 그렇지 만약에 화이트나 뭐 맨투맨 금방 언니들 사셨던 맨투맨에 입었으면 얼마나 예쁘지 않았을까? <laughs> 예쁘, 얼마나 예쁠까요? 하다가 그 아닌 육에 육십이에 육십사예요. 저희는 네.
네.
저희는 구제 아니고 다 새 거예요, 언니들. 아시죠? 네. 밑에 스트링 있으니까 날씬한 언니들 스트링 확 잡아. 어, 뭐 이뻐요. 청바지랑 입어도 엄청 이쁘고 아까 이렇게 치마바지 저 이렇게 환한색 있잖아요. 이렇게 화이트도 치마바지 입어도 이쁘겠지? 얼마나 예쁘겠냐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은요, 그냥 심플한 거. 나는 그냥 이런 체크 말고 심플한 거 없니? 라고 물어보시면 그냥 진짜 simple is best죠. 솔직히 말해서. 그죠? 그런가요?
네.
정말 심플한 친구. 가단이 육십이고요. 길이가 거의 뭐죠? 전체가 육십육이거든요. 얘는 그냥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모지. 예. 뭔지 아시겠죠?
이게 진짜 되게 깔끔하게.
그냥 깔끔한 거. 그래서 나는 막 군더더기 있는 거 싫고 좀 깔끔하면 안 돼. 어우, 깔끔해. 어머, 어머 날씬해 보이지 나.
아니요?
아니야, 지금 날씬해 보이자. 봐봐 화면에. 아니야?
화면에 작아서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우, 네.
아, 여기랑 여기랑 화면이 와- 다르구나. 전체 보이는 거랑 반만 보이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네요.
그죠. 그래서 내가 지금 그게 좀 아쉽네요. 근데 제가 가로, 세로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얘 화면 자체가 이렇게 나와서.
아, 아, 아하, 그렇구나.
화면 자체가 이게 고정이에요.
밑에 스트링 있어요.
아, 김경아님께서 팔팔로는 안 보이세요.
똑같이. 아, 팔팔이에요. <laughs> 속일 수가 없는 게 팔팔입니다. 왜냐면 우리 매니저가 두 눈을 부릅뜨고 <laughs> 보고 있는데 팔팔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요즘
요 녀석들이요. 요것들은 이제, 어, 방코트 같은, 어, 울, 울 소재 국내 제작이거든요. 저는 물론, 어, 거의 다 이제는, 이제는 아우터 다 중국산이죠. 솔직히 말해서 중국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중국산 나쁘다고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워낙, 워낙 다 그렇게 해요. 근데 국내에 몇 안 되는, 몇 집 안 되는 집 중에 하나 남아있는, 예. 이건 방코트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한 게 그레이고요. 얘가 베이지인데요. 제가 지금 안에 두꺼운 거 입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얘, 얘 조은이는 우리가 얘가 이름을 붙였는데 조은인데 이 조은이 얘는 오 사이즈예요. 그리고 저는 팔십팔 사이즈예요. 지금 안에 두꺼운 거 입은 거 아시죠? 그래서 원래는 더 이쁜데 두꺼운 거 입어서 이런가 보다 생각하시고 이런 핏이라고 보여드리려고요. 허리를 졸라매면 요런 핏이 나지만 네, 저처럼 그냥 이렇게 그냥 오픈으로 이렇게 입으시면 다 가능해.
음, 괜찮죠? 그리고 핸드메이드라 너무 너무 가벼워요. 설명할 길이 없이 가벼워요. 상세 거 보여드릴게요. 허리는 다 들어가 있고요. 얘는 이제 반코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목까지 터틀넥까지 다 이렇게 마-, 목까지 마감이 되어 있는 반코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왜 보세요?
오십칠이고요. 길이가 칠십삼인 하프코트예요. 네. 그리고 요 녀석은 국내 제작이니까 그냥 언니들이 아, 국내 제작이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국내 제작이고 허리 양쪽에 벨트랑 뒤에도 벨트 그 포인트로 다 그 들어가는 고리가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이거 핸드메이드 코트라 굉장히 가볍고, 어, 들으면 무게가 많이 거의 안 느-, 가볍게 입으실 수 있고요.
가벼워요. 울이, 울인데도 울 소재인데도 이렇게, 그리고 끝 마감이 이렇게 바이어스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이세요? 잘 안 보이죠? 이게 좀 아쉬워요. 저희가 매장에서 오면은 와서 보면 예쁘다 그러는데, 어, 아, 그러게요. 모르겠어요. 핸드메이드 소재고요. 이게 바이어스 테이프처럼 이렇게 가벼워요. 그냥 애가 그냥 흔들리잖아요. 애가 바람에도. 보여요? 흔들리는 게? 어, 이렇게 가, 이렇게 가벼워요. 그래서 그런데, 어, 따뜻해요. 그러니까 소재 자체가 울이니까 따뜻하겠죠. 근데 핸드메이드다 보니까 또 가볍고 색감도 되게 예뻐요. 얘가 그레이고 얘가 베이지. 음. 그래서 이거는 못 만나요.
네, 말씀드렸듯이 국내 제작 이제 거의 없어요. 저희 이제 일 년 조금 넘었는데 네, 저희 시작했을 때랑 지금이랑 네, 국내 제작하는 데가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맞아요. 없어요. 지금 이 언니, 아, 이 언니네가 어디가 그런 데지 내가? 어, 어디지? 어딘가가 지금 이제 공장을 중국으로 지금 세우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네, 국내 제작이 그만큼 어려운데, 근데 국내 제작이 좋긴 해. 솔직히 우리끼리 얘기지만. 그치?
네. 아, 왜냐면 저, 제가 이제 옷을 검수를 하잖아요.
<laughs>
근데 마감이 많이 달라요.
그냥 어쩔 수가 없어. 아무리 근데 우리 알다시피 샤넬이나 뭐 에르메스나 이런 다 중국 오이엠이에요. 아시죠? 라벨만 그 본지 본사 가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중국 거를 뭐라고 할 수 없어요. 다 중국 거예요. 근데 이제 그만큼 귀한 국내 제작 반코트다.
근데 요거 지금 이렇게 조은이는 허리를 막 이렇게 저렇게 졸라 맸는데 허리 매는 거, 어, 부담스러우시는 분들은 뒤쪽으로 살짝 묶어서 라인만 잡아주셔도 되니까, 어, 나는 허리 묶는 거, 아, 양쪽 옆으로 있어요.
그죠? 여기가 여기가 있으니까.
저 가운데 끼시면 되는데 안 끼셨네요. 허리 묶는 거 부담스러워서 싫어요 그러시는 분은 뒤쪽으로만 살짝 해가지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라인만 살짝 잡아주시면 돼서 네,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뒤로 하란 얘기예요. 네.
아니 아까
이렇게. 녀석은요, 색감이 되게 예쁘지 않나요? 네. 얘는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아우터 안에 지금 저희 모달 목폴라에다가 입혀놨거든요. 근데 아우터 안에 뭐죠? 벗었을 때 아니면 실내에서나 아니면 아우터 안에 입을 수 있을, 있을 만큼 이렇게. 근데 이 녀석은 얘 자체가 가단이 이렇게 넓어요. 얘는 이 가단에 맞춰서 살을 찌란 뜻이 아니라 이거 자체가 스타일이에요. 예. 이해 가시죠? 웃어야 되는데 안 웃었어?
나는 웃고, 웃고 있었어요. 저는.
<laughs> 이 가단만큼 살이 찌란 뜻이 아니에요, 언니들. 그 다음에 니트로는 보기 드물게 지퍼로 마감을 해가지고요. 예, 이렇게. 그래서 약간 숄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보, 보는 거하고 다르게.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착장을 해보면요. 참 내가 착장을 한다는 게 마음이 아프죠, 언니들. 그죠? 좀 날씬하고 이쁜 언니들이 하셔야 되는데
저희 사장님에서 입으면 다 예쁘죠?
근데 제가 해서 이쁘면 잘 나가요.
네.
<laughs> 언니들 너무 웃기죠? 제가 해서 이쁘면 잘 나가는 이 현실은 아마도 언니들이 나를 보면 위안을 삼는 것 같아. 어. 이렇게. 그래서 요게 음, 안 잠궈도 숄처럼 그냥 이렇게 넘겨도 되고, 지금 제가 후드를 입고 있어서 웃긴 거지.
요거는 굳이 안 잠그셔도 괜찮죠? 네.
이렇게. 어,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네, 모자가 두 개네요.
어, 모자가 두 개여서 그렇지만 나쁘지 않은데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예, 요렇게 걸치는 숄처럼 해도 되고요. 지금이 아니고 봄이나 가을에 입어도 얼마나 예쁘겠냐고.
아, 경아님께서 목폴라도 보여달라고 하시네요.
조직감도 되게 좋아. 어, 조직감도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이만큼이 꽈배기 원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지퍼고, 지퍼고, 그다음에 이, 이거는 어깨선에 맞춰서 이게 이렇게 내려가는 거라서 내가 오냐 육육이냐 칠칠이냐 팔팔이냐 상관없이 요, 이런 어깨가 좋아요. 그래서 얘가 팔뚝에 요렇게 자연스럽게 나팔거릴 수 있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컬러는 세 가지예요. 이거 이렇게 세 가지. 베이지, 그레이, 차콜에 가깝죠. 진한 차콜. 그레이라고 하긴 그렇다. 차콜이라고 봐야겠어요.
네.
네, 진한 차콜, 베이지, 그리고 얘는 그린. 이렇게 갈게요.
네.
그린.
하나만 얇게 입으실 때 저는 이제 팔뚝이랑 가슴이 부담스럽다. 그러면 보는 요런 거 살짝 걸치시면 딱 돼요.
얘, 얘 좋아요. 음. 얘가 여기 어느 정도의 팔뚝을 감싸주니까 내 팔뚝이 부담스럽다. 부담스러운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저만 부담스러운 거 아니죠, 언니들?
네. 그렇죠. 저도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그치?
있어요.
어. 패딩 조끼는 저희 지금 색깔이 세 가지잖아. 모카하고 아이보리하고 블랙이 있는데 지금 매장에는 아이보리밖에 없고요. 얘는 칠칠, 아 근데 얘가 지금 이제 이번 주 수요일이나 들어와요. 얘가 왜 이렇게 안 들어와? 들어오면 빠지고 들어오면 빠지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얘가 옆주름이라서 제가 입어봤지만 되게 편해요. 어 근데 속상하다. 어떡하냐. 네, 여기 주머니 있고요. 이건 그냥 딱 진짜 이너로 입어도 좋고 후드 같은 거랑 같이 입어도 좋고, 네, 괜찮아요. 지금 제가 입은 이거 뭐죠? 목폴라 위에 입어도 괜찮아요. 제가 한번 입어볼까요? 갑자기 이제 목폴라가 타이트하니까 별걸 다 입어보게 되네.
아, 왜?
지금 제가 입는 거는 어, 구십구 사이즈로 나와 있는, 그러니까 팔팔구구용이에요. 옆에 옆주름이어서 이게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구십구까지 가능하고요. 좀 이렇게 너무 타이트하게 입는 게 싫으시면 구십구 입으셔야 되고, 팔팔 언니들은
요거 칠칠 사이즈부터 입으시면 돼요.
예, 예.
왜냐면은 치, 그,
우리 그 매장에 육십육 언니가 와서 이거 칠칠 입었지? 그 칠칠, 아니, 팔팔 입었지, 팔팔.
네. 아니, 아니, 팔팔 입었어요. 네.
팔, 육십육 언니가 팔팔 입어도 예뻐요. 그러니까 이게 주름이 어떻게 늘어나냐에 따라 달라요. 제가 지금 입었지만 저보다 날씬한 언니가 입으면 이 주름이 확 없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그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입다가 추우면 아우터 입고 막 이렇게, 아우, 나 백돼지 같잖아.
잠깐만, 이게 만, 네.
사천 원. 만 사천 원.
네, 색깔은 블랙,
모카 아이.
모카, 아이.
만약에 내가 날씬해, 오야, 오, 오, 육육이야. 그러면 그냥 칠칠이나 팔팔, 나는 좀 타이트하게 입고 싶어. 그러면 칠칠을 사시면 되고, 나는 좀 그래도 조금 박시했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만약에 오, 뭐지? 오 언니여도, 아, 그러니까 최대치를 생각하면 돼요. 최대로 옆에 주름을 늘렸을 때가 칠칠이 칠칠까지 입을 수 있는 거야. 오에서 칠칠까지. 그 다음에 팔팔은 육육에서 팔팔까지.
그 다음에 구구는 칠칠에서 구구까지 이렇게 옆주름이 늘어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옆주름인데 얘가 그래서 되게 독특해. 근데 육육 언니가 팔팔 입었을 때도 괜찮았어요. 왜냐면 이게 안 늘어나니까.
안 늘어나서 이렇게 허리 라인이 쏙 들어가서 예쁘더라고요.
어. 라인이 이렇게 쏙 들어가더라고. 근데 저는 이게 아까 안 보였는지 모르겠지만 늘어나잖아. 그러니까는 사람마다 조금씩. 예. 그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밍크는요. 그냥 이렇게 지금 저는 하... 예, 이쁜 사람 입으면 이쁠 텐데. 이렇게 왜 그 뭐지? 치마 바지 같은 거 입고, 어, 치마 바지 같은 거 입고 이렇게 입으면 되게 예쁜데 난 안 예쁘네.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좋아하는 언니들이 있으면 요거는 요거 자체가 아우터처럼 따뜻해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어 저기 뭐죠? 목폴라 같은 거 이게 배치하시고 요렇게 딱 귀엽게 입으시는 예쁜. 뭔지 아시, 아시죠? 아시겠다고 빨리 해줘봐. 어.
네, 어, 저거 빨간색에 브로치 빨간색 리본 달려있어요.
어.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 입는 거 제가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웃지마.
빨간색이랑 그거 검정색이랑 코디해서 입- 보여드리면 되게 예쁠 것 같아.
아, 내가 검정을 입어볼까?
아니, 검정 바지에다가 그 빨간색 위에 상의를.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검정을 입어보고 이런 식으로 요렇게.
네.
이 이제 브로치는 밍크인데요. 다 나가요. 네, 이 브로치 밍크는 리얼 밍크고요. 얘는 약간 밍크 원단이란 뜻이에요. 원단. 보이세요? 약간 이렇게. 어, 단추 이런 거 없이 이렇게 숄처럼 숄처럼 딱 이렇게 예쁘게 걸쳐서 요렇게 귀여운 언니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키 작은 언니들도 이쁠 것 같고요. 쇼트한 거 잘 어울리면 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색감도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색감도.
네, 진짜 맑은 빨강이에요, 저거는.
그래서 얘가 이게 뭐죠? 안에 뭐 어떤 머플러를 입든지 뭐 이게 타이트한 거 입으시고 이거 하나 딱 걸쳐서 이렇게 입으면 진짜 이뻐요. 근데 내가 이쁘단 말을 못해서 내가 안 예뻐서 우리 언니들이 아무도 안 살 것 같아. 어떻게? 내가 이뻐야 되는데.
그래서 블랙 옷 많이 입으시는 분들은 포인트로 저거 빨간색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밍크 그거는 다 가요.
네, 브로치가 리얼 밍크라고 하셨어요.
주인장이 그랬어요. 얘가 가단이 육십팔이거든요. 근데 얘가 아우터로도 손상이 없는 게 겨울에 너무 따뜻해. 심각하게.
이렇게 번호가 몇 번일까요?
심각하게 따뜻해요. 얘는 번호가요 칠십 번이에요. 그래서 얘가 어, 가단이 육십팔이어서 나는 나같이 등치 큰 사람만 입는 옷인가 보다 했어요. 그랬더니 아니야. 오버핏으로 예뻐. 근데 물론 너무 말랐어. 그러면 안 돼. 아셨죠? 너무 말랐으면 모르겠고 키가 좀 크시다? 말랐는데 키가 크다? 안, 그 체형을 커버해주면서 예뻐요. 어. 근데 키가 그리 크지 않고 너무 말랐어. 그러면 권하고 싶지 않아요. 아셨죠? 그러니까 칠칠팔팔 구구 다 괜찮아요. 지금 솔직히 말해서 누구?
아까 입으신 분은 사사 반인데 괜찮았는데. 아까
아까, 응, 아까 그 백육십팔에 사사 반은 키도 크고 그러니까 팔다리 길이가 이쁘더라. 날씬해도 그리고 또 그 체형을 커버해주니까 예뻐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제 사이즈의 가디건이 별로 없거든요. 제가 이렇게 마음 놓고 입을 만한 가디건이 남편 거를 뺏어 입지 않는 한 별로 없어요. 근데 남편 거도 팔을 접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속상했는데 저는 이거 저는 실제로 구매했거든요. 저는 너무 좋아요. 이, 이, 이거. 근데 따뜻해. 중요한 거는. 그래서 얘는 그냥 이렇게 입고 나는 겨울을 날 수도 있을 만큼 따뜻해요. 하나만 입어도. 음, 베이지예요 이게.
가격도 따뜻해. 제가 입은 게 블랙이에요. 요게 얘가 그레이예요. 칠십 번 가단이 육십팔, 길이가 육십칠이에요. 그래서 어, 키가 큰 언니다. 그러면 상관없고요. 칠칠, 팔팔, 구구 다 괜찮아요. 가디건 그냥 간단하게 두꺼운 옷 싫어하고 나는 겨울에 얇은 거 필요해 하는 언니들이라면 저는 백 퍼센트 만족할 거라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제가 입은 게 블랙. 아우, 따뜻해. 더워. 심지어 양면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입은 게 엑스라지냐 이게?
그런 거예요. 그 주머니 쪽에 보면 있어요.
음, 이게 양면이에요. 이게 이렇게 요, 여기가 약간 무스탕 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입으면 이제 털이 되는 거죠.
그거 하나만 빼실 거죠?
이해가시죠? 아니 뭐 받아도 되는데 지금 현재 보여줄 게 없으니 그냥 하나만 있으면 올려드려.
네.
있는 언니 있으면 이건 엑스라지 사이즈니까 칠칠팔팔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이렇게 그냥 거꾸로 입으시면 또 이렇게 털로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사이즈가 팔십팔 사이즈인데도 많이 이상해 보이진 않으시죠? 물어도 대답 없는 언니들이요. 음, 이렇게. 내가 사실 내 등치에 이 털을 입었으면 얼마나, 어, 얼마나 곰탱이 같을 거야.
네, 이거
근데 지금 봐봐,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 빨리 말해줘.
네, 이거 괜찮아요.
네, 아니 너 말고 <laughs> 언, 언니들이 괜찮다고 해줘야지.
김경아님께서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이게 팔십팔 사이즈인데도 요게 요 정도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칠칠팔팔 언니들은 요 엑스라지를 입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작은 언니들은, 근데 이게 색깔이 사실 많은데 저희가 다 나가서 저희 집은 진짜 많이 팔았어요. 이거
이거는 진짜 제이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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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코를 엄청 하는 제품이라.
계속 재입고 되는.
네.
그러니까
최근에 마지막으로 사신 분이 세 개를 사셨어요.
엄마 주고 언니 주고 자기 입고 막 이렇게 양면이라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이 금액에 비해서 퀄리티가 떨어지질 않아. 어. 그 다음에 요거는요, 이제 아우터가, 어, 얇은 걸 좋아하시는 언니들이라면 저는 제가 이제 제가 그래요. 제가 추위를 별로 안 타가지고 살이 많아가지고 저는 이런 조끼를 좋아해서.
아버지.
요거는 참 놀랍게도요, 생긴 거는 엄청 슬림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엄청 따뜻해요. 왜냐면 얘가 양모예요. 진짜 양모, 리얼 양모예요. 뒤에까지, 엉덩이까지. 그래서 베스트인데 엄청 따뜻해요. 얘는 가단이 육십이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사실 가단이 육십이라고 뚱뚱한 사람만 입으라는 게 아니라 이게 조일, 조일 수가 있어서 사실은 날씬해야 더 이쁘겠죠. 이거 파는 언니는 날씬한데 이쁘더라고. 근데 나는 그냥 이래. 나는 이런 조끼를 좋아해요. 그리고 근데 요거 하나만 입어도 여기만 만약에 기모를 입는다면 따뜻해요. 예, 왜냐면 얘가 그냥 양모가 그냥 양모가 아니라 리얼 양모야. 그래서 자꾸 이렇게 만지니까 이상하네. <laughs> 네, 그래요. 그래서 이게 되게 따뜻하고 좋아요. 이런 베스트도, 예, 언니들이 이게 뭐죠? 뭐 겨울에 정말 추운 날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서, 어, 요것도 좋아요. 어, 요거는 올캐시 완전 고퀄이에요. 핸드메이드인데 언니들이, 어, 생각하시는 그 퀄보다 훨씬 더 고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얘는, 어, 이렇게 단추를 싸게 단추로 이렇게 세 개를 단추를 할 수 있고요. 호주머니 이쪽에 있어요. 음, 이렇게. 그래서 완전 롱코트예요. 완전. 보이시죠? 키가 저 백육십, 완전 롱코트. 롱코트 좋아하시면 롱코트의 정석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컬러가 두 개예요. 아이, 아이? 베이지? 아이?
아, 김경아님이 고퀄로 보이는데.
네, 고퀄이에요.
네.
이거는 아니, 저희가 이제 가져오는 그 퀄리티가 있잖아요. 근데 싸구려 집이 아니에요. 이 집은 언제나 고퀄이에요. 얘가 가단이요. 육십에다 길이가 백이십이에요. 근데 얘는 이제 이게 같이, 어, 세트예요. 얘가. <clears throat> 후드 털목도리가 이게 세트여가지고요.
네, 아이보리 예쁘죠?
아이보리가 더 예뻐요, 사실은. 근데 제가 백돼지처럼 보일까봐 지금. 여기 끼우는 게 있어요, 여기에. 근데 길이가 길어서 이 니트를 이렇게 해서 끼워도 되고요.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뭐 아무렇게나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거는 울백이에요. 요거는 가격이 또 미쳤어요. 얘는. 울백이에요, 얘는. 어떻게 하면 좋아. 울백 핸드메이드예요. 가격이 너무 이뻐. 응. 가격이 너무 이쁘고 이거 오늘 매장에 오신 손님도 사갔는데 오오가 입어도 육육이 입어도 칠칠 입어도 팔팔 입어도 다 예뻐요, 이 녀석은. 저희는 그리고 어, 브라운이 지금 못 보여드리는데 브라운이 지금 이번 주에 입고가 되는데 브라운이 좀 제일 잘 나갔고요. 지금 제가 입은 게 아이고요. 그 다음에 얘 이뻐요.
아이보리도 요거 색깔 이뻐요.
그리고 요게 이제 차콜인데 블랙을 좋아하시는 분은 블랙을, 블랙은 없어요. 저희 이게 핸드메이드인데 차콜이 나와 있어요. 근데 차콜도 예뻐요. 얘가 이제 핸드메이드고요. 울 백이에요. 가단이 오십오예요. 어, 그 다음에 길이가 백육이고요. 얘는 그러니까 좀 짧죠. 무릎보다 살짝, 제가 백육십인데 무릎보다 살짝 밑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길지 않은 코트를, 롱코트를 원하신다면 요 정도.
네, 요,
아까 같은 경우는 정말 롱코트. 그죠? 이거하고 이십 센티미터 차이 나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아이보리 이쁘죠? 저 지금 뚱뚱한데도 나쁘지 않지 않아요?
요거는 그 키 작은 분이 백오십 대 분이 입으셔도 길지 않게 잘 어울렸고요. 이게 매장에서 많이 나가는 이유는 오시는 손님이 코트를 찾으면 제가 제일 먼저 보여드리는 코트가 이거거든요.
왜냐면 가격 대비 퀄이 너무 좋아가지고 울백이 이 정도 가격 하기가 진짜 쉽지 않거든요.
네. 네, 지금 보이는 게 저희 사장님 입고 계신 아이보리, 들고 계신 차콜, 그 다음에 그레이, 브라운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고요.
음. 브라운, 그레이 있어요. 네.
요거는 어떤 색상을 하셔도, 어, 네, 후회 안 하실 거예요.
후회 안 해. 네. 저희 손님이 저희가 배송을 잘못해가지고 제가, 제가 잘못해서 제가 매니저가 하루 안 나온 날에 제가 배송을 좀 잘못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브라운이 한 집에 한 손님한테 하나가 더 나갔거든요. 근데 그 손님이 내가 이제 교환 뭐죠 반품을 신청해달라고 했더니 아 자기가 이거 입고 나갔더니 자기 친구가 산다 그래서 팔았다고. <laughs> 예, 그럴 정도로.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입은 걸 보시면 퀄이 너무 좋아서 가격도 너무 좋고요. 그래서 코트를 찾으시면 이런 것도 좋다. 그 다음에 이제 숄처럼 할 수 있는 코트는 이런 것도 좋아요. 양면이에요, 얘는. 양면 코트예요. 그래서 요거는 약간 숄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벨트를 물론 이렇게 하셔도 좋죠. 네, 이렇게 묶어도 참 좋겠죠. 근데 양면이니까 내가 어떨 때는 좀 밝은 그레이, 한쪽은 아주 아주 어두운 차콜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지 않고 망토처럼 이렇게 그냥, 음, 이렇게 둘러도 좋고, 얘가 어느 이 배색 부분을 얼마큼 보이냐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는. 그래서 이런 거는 연출이 좋아서 되게 좋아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죠? 얘는 색 컬러도 두 가지인데 컬러감이 너무 이뻐요. 하나 어디 갔죠? 어디 갔냐?
여기 제일 앞에 걸려 있어요.
아, 그렇구나. 양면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얘가 지금 보여지는 애랑 지금 또 좋은 게 여기 똑딱 있어요. 단추가. 그래서 이렇게 단추 하나만 걸어도 되고, 예, 얘 밖으로 이렇게 뒤집어서 입어도 상관없어요. 호주머니 같이 있고, 그 다음에 허리끈까지 다 같이 있어요. 그래서 얘가 브라운 베이지. 브라운 베이지. 지금 내가 입은 게 차콜 그레이. 그래서 아우터 좀 괜찮은 거 하나 찾고 싶다 그러면 우리 집이 아우터 맛집이라고.
네, 요거는 이제 양면으로 입으실 수 있으니까 그, 그날 여, 입으시는 옷에 따라서 네, 색깔을 바꿔서 네.
그쵸? 내 모포, 목폴라 색깔에 따라서 내가 목폴라가 밝은 그레이를 입었으면 차콜 입으셔도 괜찮고. 어, 차콜로 한번 해볼까? 그냥 심심하니까. 근데 우리 심심할 시간이 없네.
네, 심심할 시간이 없네요. 사십삼 분이에요.
이거 끝나야 되네.
사십삼 분이에요. 아직.
어. 언니들도 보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아이고, 아직 시작도 못했는데. 할 거 진짜 많은데.
이 가방.
우리는 어, 가방 해줘. 알았어. 가방 해줄게. <laughs> 가방을 해달라고. 아니, 저처럼 이제 밝은 목폴라 입었을 때는 요렇게 입어도 이쁘겠죠. 날씬해 보이겠죠. 응, 예, 예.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반대로 입은 거예요, 지금. 그 단추가 둘 양쪽 다 있어서 이렇게 단추 하나만, 사이즈가 좀 큰 언니들은 이렇게 그냥 하나만 하셔도 좋고, 또 어차피 양면이니까 이렇게 배색으로 접어도 어, 이쁜데?
네, 회색으로 접어도 예쁘고 허리 벨트 고리가 있어가지고 네, 뒤쪽으로 라인 잡으셔도 괜찮고요.
음, 허리 하셔도 되고. 아까 거랑 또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음.
네.